반짝반짝 다이아는 내 거다.
이렇게 관절을 직접 건드리는 느낌. 어, 어.
이쥬 튜브.
팔을 정상으로 내리고, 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, 우와, 팔 한 바퀴 돌, 어, 왜 뒤로 가지? 어, <laughs> 유연하신데? 어, 왜, 왜 뒤로 가지? 이런 느낌. 그러면 앞으로 가야겠죠? 이거 뭐죠? 상자를 넘어야 되는 건가요? 장애물? 이렇게 하고 발을 펴고 올려! 그렇지! 이쪽도 발을 올려서 어어 아니야 아니, 아니야! 그 다음에 이거를 접어서 어 좋아요 좋아요. 좋아 보여요? 허리가 돌아가면 안 될 정도로 꺾였는데 <laughs> 좋다고? 안 돼!
도둑의 허리가 활처럼 휘었.
됐다! 야호! 이거 혹시 빨간 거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 아시는 분? 죽겠죠? 언젠가 걸릴 텐데 미리 한번 걸려볼까요? 다들 저를 안 믿으시나요? 어? 아! 어? 뭐야? 개꿀! 닿아도 그냥 빨리 가면 되네. 그리고 심지어 순간 없어지는 거 보셨어요? 그냥 스피드존으로 가는 게 맞는 거죠. 조금 제발! 그렇지! 와, 준내 어려워! 게임, 어? 어!
이런 걸로 화나는 거예요? 이런 걸로 화낸다고요? 화났어요.
넘어가요.
여기 제 감전 부분은 그냥 일단 감전 되는 게 맞아. 그래서 여기서 랜덤으로 정해주는 이 자세에서 감전에 안 받게 샥 걸리게 그렇게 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천천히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떻게 하죠? <laughs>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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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! 천천히. 헐, 와, 진짜 프로 같다. 나 진짜 도둑인가 봐. 진짜 운빨이 아니라 실력으로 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미쳤다. 아! 아! 이게! 미쳤다. 감전은 어쩔 수 없어. 그냥 계속 감전 당해야 돼. 그러다 하나 걸리길 바래야 돼.
어베베베베베 몰려 몰려 갈 거야. 갈 거야 갈 거야. 이! 어, 어, 아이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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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다 헛다 어 됐다 됐다.
이 게임 만든 사람은 무슨 생각으로 이 게임을 만들었을까요? 진짜 한국엔 안 사시겠죠? 어디에 살고 계실까요? 근데 해외인 게 오히려 좋을지도. 해외는 약간 암살, 스파이 이런 거 의뢰가 조금 더.
저 똥겜을 만든 제작자를 십 년 후에 죽여주세요.
<laughs> 저는 지금 <laughs> 지금 당장 Happy New Year 이러면서 어머 선물이네요 하면서 가면은 약간 의심도 덜 사고 좋지 않을까요? Happy New Year는 이미 일월 일일 어? 어? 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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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이렇게 일자를 만들어서 어! 아! 가능성을 보았죠? 가능성을 보았기 때문에. 아이씨! 아저씨! 머리가 그렇게 가벼우세요? 어? 아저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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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! 영! 아니씨! <laughs> 앞으로. 와, 이거 보석 들고 왔던 곳으로 돌아가셔야 해요? 에? 다리를 들어서 딱 얹고. 그렇지, 아저씨! 어디 가세요? 딱 얹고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밀어! 밀어! 밀어요! 아저씨 허리 일직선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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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이 자세 오히려 좋죠. 또 한 번 부앙 가면은 저기로 뿡 올라갈 수 있거든요. 부앙! 부앙! 브라보! 브라비! 가봅시다. 어, 나이스! 나이스, 가자! 역시 가는 게 훨씬 댕꿀. 여기 상자 많이 넘어봐서 어떻게 가는지 알죠? 아이! 이냐! 이냐! 둘, 하나, 둘. 어? 와! 나이스! 깼다! 깼다! 와, 백오십구 분 삼십오 초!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저는 무슨 한 십 분 정도 걸린 줄 알았어요. 한 구 분 정도? 진짜 시간이 빨리 가는 게임인가 보다. 여러분들 정말 추천!